네, 동동이들 정말 유한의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동동이들 이게 뭘까요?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이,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이거는 손목, 손목 보조기라는 겁니다. 손목을 이렇게 바르게 고정해주는 그런 보, 보조, 보조기구인데요. 이게 손목을 구, 구부러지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제가 오, 오른쪽 손이 구부러져 있거든요. 이렇게 구부, 구부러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해야 돼요. 뭐, 학, 학교에서 마, 많게는 여, 여덟 시간씩 하고 있고 그래요. 너무 손, 손목이 너무 아파져요. 이거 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하루 종일 신고 있, 있어야 되니까 여기 손목이 너무 아파요. 네, 동생들 보이시죠? 제가 전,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뒷면, 뒷면도 이렇게 생겼, 생겼고, 네, 동생들 이거는 손목, 손, 손목에다가 끼, 끼우는 거예요. 네, 동생들 오늘 제가 손목 보조기가 무엇인지 알려드렸고요. 유익하게 보셨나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동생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동바이 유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안녕, 동바이 유바.